여러 주에서 예, 그 십팔 세에서 사십구 세 사망률을 지금 급증하고 있고 그것에 대한 조사가 진행이 되고 있다라는 이야기, 예, 그 얘기를 지금 전해드려야 되는데요. 에폭타임즈에서 단독으로 조사를 내놨습니다. 에폭타임즈가 씨디씨가 내놓은 사망증명서 데이터, 그러니까 지금 각 주별로 몇 명이 사망했는지에 대한 데이터들을 분-, 자료를 받아가지고 분석을 내부적으로 했는데 그 분석을 해본 결과 이천이십일 년 시월까지 열두 달 동안 십팔 세에서 사십구 세 사이의 사망자는 팬데믹 전인 이천십팔 년 내지는 이천십구 년 같은 기간에 비해서 사십 퍼센트 이상 증가했다라는 이제, 예, 숫자를 뽑아냈습니다. 팬데믹 전보다 팬데믹 후에 이 젊은 사람들, 열여덟 살에서 사십구 세라고 하면 그럼 뭐 청장, 청장년층이라고 이야기해야 되겠죠. 이 청장년들이 사망자가 사십 퍼센트가 늘어났다. 팬데믹 이후에. 어, 왜 그럴까? 그런데 이들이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사망한 사람 숫자는 또 그다지 많은 게 아니라고 합니다. 예. 각 기관에서는 사망증명서 자료와 시, 자료의 시차가 최대 팔 주 이상이기 때문에 아직 이천이십일 년 수치가 완전히 나올 수는 없는 상태고요. 그러니까 이천이십일 년 사망자 통계가 다 나오려면은 적어도 이제 삼월 초는 돼야지 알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현재 시점에서 알 수 있는 것은 시월까지. 그래서 이제 시월까지 자료만 가지고 일 년치를 계산을 해보았더니 이런 일들이 이제, 예, 수치가 나오더라라는 것이죠. 텍사스주는 열여덟에서 마흔아홉 살 사이의 사망률이 육십일 퍼센트 증가했다고 하고요. 예, 그리고, 어, 플로리다주 같은 경우에도 오십일 퍼센트 증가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텍사스주가 육십일 퍼센트 사망률이, 사망자가 증가했다고는 하는, 하는데 그 중에서 오십팔 퍼센트 미만이 코로나십구에 의한 사망자로 집계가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나머지는 도대체 어떻게 된 걸까? 이제 이런 생각들을 하게 하는 부분이죠. 플로리다주도 오십일 퍼센트 사망자가 늘어났는데 그중 사십팔 퍼센트가 코로나십구가 원인인 것으로 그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 텍사스도 그렇고 플로리다도 그렇고 이들의 사망 원인에 대해서 지금, 어, 추적하고 원인을 조사하고 있는 중이다라는 이야기가 나와 있는 것이죠. 각 주 보건당국에서 이런 조사가 진행된다고 합니다. 플로리다주 보건부의 대변인인 제레미 레드페, 레드페르는 어, 이메일을 통해서 이런 연관, 어떠한 연관성이나 원인이 있는지 조사하고 있다라고 지금 이제 에폭타임즈에서 보도를 했습니다. 네바다주가 지금 가장 심각한 주로 나와 있는데 육십오 퍼센트의 사망률 증가가 있었다. 삼십육 퍼센트만이 코로나십구에 의한 사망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네바다주 보건복지부의 홍보 담당관인 셰-, 셰넌 리츠는, 아, 리츠는 이메일에서 사망률 급증에 관한 질문을 분석실에 검토해달라고 전달했다라는 이야기가 나와 있고요. 어, 디씨, 워싱턴 디씨, 이거 정말 심각하게 나오는데요. 주가 아니긴 합니다만은 워싱턴 디씨에서는 사망률 증가가 칠십이 퍼센트로 나옵니다.
워싱턴 디씨 같은 경우에는 코로나 팬데믹이 발생한 이후에 범죄율이 갑자기 치솟습니다. 그래서 범죄에 의한 사망률도 늘어났기 때문에 이거는 뭐 얘기가 좀 달라질 수 있을 것 같은데, 하여간 다른 주들하고 이 코로나, 어, 좀 워싱턴 디씨의 결과하고는 조금 좀 얘기가 다를 얘기, 다를 수가 있습니다만은 하여튼 그렇고요. 어, 애리조나주도 오십칠 퍼센트 사망이 늘어났고 그 중에서 삼십칠 퍼센트가 코로나십구에 기-, 어, 기인하고 있다. 테네시주도 오십칠 퍼센트 늘었고 캘리포니아주도 오십오 퍼센트 청장년층의 사망자가 늘었다고 하고요. 루이지애나주도 오십일 퍼센트. 이게 이제 각 주마다 이렇게 사망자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는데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늘어난 사람들이라고 하기에는 숫자가 그렇게 많은 건 아니라는 것. 그러니까 그렇게 그걸 다 해명이 안 된다라는 겁니다. 숫자가 늘어났다라는 부분이 코로나 바이러스 환자 사망한 사람 때문에 그 사망자 숫자가 늘어난 거다라고는 해명이 지금 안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을 좀 더 연구해야 되겠다. 씨디씨 쪽에서는 코로나십구, 폐렴, 인플루엔자 사망 원인에 대한 자료를 제외하고 이천이십일 년 현재 과잉 사망 원인에 대한 자료를 입수하지 못하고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시월까지 십이 개월 동안 십팔 세에서 사십구 세까지 코로나십구와 관련이 없는 폐렴 초과 사망자는 육천 명에 육박한다. 뭐 이런 얘기가 있고요. 인플루에, 인플루엔자는 이 연령대에서 오십 명의 사망자가 발생했다. 그러니까 감기 걸려 죽은 사람은 오십 명밖에 안 되는 거고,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가 유행하면서 감기 환자는 쑥 들어갔죠. 독감 사망자 수는 코로나십구나 폐렴을 동반한 사람들 숫자에 제외되지 않았다라고, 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씨디씨에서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질병통제예방센터 씨디씨는 약물 과다 복용에 따른 증가가 원인이 될 수 있다라고 지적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어, 지금 지적하시는 것처럼 백신이 원인이 돼서 사망자가 늘어났느냐라는 이야기는 지금, 어, 공, 공식적으로 나오고 있는 것은 아니고요. 씨디씨에서 지금 추정하는 것은 약물 과다 복용 이야기가 나오고 있다. 실제로 오피오이드라든가, 예, 그 뭐죠? 펜, 펜타닐인가요? 이 펜타닐 같은 경우, 어, 약물 과다로 사망한 사람 숫자가 급증했다라는 그런 통계들이 나오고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이천십구 년에 약 칠만 이천 건에서 이천이십일 년 유월까지 일 년 사이에 십만 천 건으로 증가한 것을 지금 보여주기 때문에 약물 과다 문제, 특히 멕시코를 거쳐서 중국에서 만들어서 Made in China, 그것이 멕시코를 거쳐서 미국 국경으로 불법으로 밀반입된 이 펜타닐들 그리고 합성 오피오이드들, 이것이 지금 어, 사망자를 늘리는 주 역할을 하고 있지 않느냐라는 것이 씨디씨 측의 분석입니다. 오십 세에서 팔십사 세의 경우에는 사망률이 이십칠 퍼센트 증가했고요. 그러니까 청장년층이 사십 퍼센트 사망률이 증가한 거에 비하면 예, 상대적으로 오십 세에서 팔십사 세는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사망한 사람이 가장 많은 층인데 그, 그 사람들, 그 연령대의 전체 사망자 숫자는 오히려 청장년층의 사망자 숫자가 늘어난 것보다는 덜 늘어났다. 이십칠 퍼센트. 사십칠만 명 이상의 초과 사망률이, 예, 초과 사망자가 나왔다라는 것입니다. 예, 예년에 비해서 사십칠만 명이 더 죽었다라는 이야기인데요. 사망자 중 칠십칠 퍼센트는 사망 진단서에 코로나십구가 원인 또는 기여했다라고 표시되어져 있으나 이것을 이제 실제로 어디까지 우리가 인정해 줄 수 있느냐 하는 부분은 또 다른 이야기다. 팔십오 세 이상 노인의 경우 사망률이 십이 퍼센트 증가했다고 하고요. 십만 명 이상의 초과 사망자가 발생했다. 팔십오 세 이상인 경우에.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사망한 사람들이 많은 거죠. 이 연령층대에서는. 이 그룹에서는 십삼만 명 이상이 코로나 관련 사망이 발생을 했고, 예, 노인들은 이천십팔 년에서 이천십구 년 같은 기간보다 이천이십 년 십일월부터 이천이십일 년 시월까지 코로나 바이러스와 관련된 원, 어, 코로나 바이러스와 관련이 없는 원인으로 사망할 가능성은 매우 낮았다라는 겁니다. 이천이십 년과 <laughs> 이천십구 년을 비-, 비교했을 때, 그러니까 코로나 직전과 코로나 직후를 비교했을 때, 예, 열여덟 살에서 마흔아홉 살 사이의 청장년층의 사망률은 약 이십사 퍼센트 증가했다. 코로나십구와 관련된 초과 사망률은 삼분의 일 미만이었다. 예, 젊은 층들은 코로나 바이러스와 관계없지만 사망하는 사람들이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다. 왜 그럴까? 근데 이제 뭐 씨디씨 쪽에서는 <laughs> 마약이 원인이 됐을 가능성이 크다라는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음, 십팔 세 미만의 사망률은 이천십구 년에 비해 이천이십 년에 오히려 영 점 사 퍼센트 감소했다. 그러니까 오히려 어린 아이들은, 어린 학생들은 오히려 사망률이 줄어들었다. 오히려 이제 그 뭐 사회적인 거리두기, 뭐 개인 위생 관리, 뭐 이런 것들을 더 철저히 하게 되고 사람들과 더 많이 섞이지 않게끔 하는 그런 조치들이 치워, 치루어지면서 오히려 젊은 어린 아이, 어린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사망률이 더 줄어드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다라는 것이고요. 예. 하여튼 참, 예, 그렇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에는 삼 점 삼 퍼센트 감소했답니다. 그러니까 이천십구 년에는서 이천이십 년까지 갈 때는 영 점 사 퍼센트 줄어들었고 어린이들의 사망률이, 거기에서 이천이십 년에서 이천이십일 년으로 갔을 때는 삼 점 삼 퍼센트가 더 줄어들었다. 그러니까 점점점 더 사망률은 줄어드는. 근데 청장년층 열여덟 살에서 마흔아홉 살은 이천십구 년에서 이천이십 년으로 가는 동안에는 이십사 퍼센트가 늘어났는데 이천이십 년에서 이천이십일 년으로 넘어가는 그 일 년 사이에는 지금 사십 퍼센트가 늘어났다. 청장년층이 이렇게 급격하게 사망자가 늘어나는 것을 도대체 원인이 무엇이냐, 신중하게 좀 생각해 보아야 되겠다 하는 부분이고요. 기사에서는 감히 백신 얘기는 요만큼도 안 나옵니다. <laughs> 그리고 단지 이제 씨디씨에서 추측하는 것은 마약, 어, 이것이 많지 않았겠느냐, 뭐 이런 이야기를 지금 내놓고 있는 것이고요.
잠시 제가 페이스북 이야기를 좀 전해드려야 되겠는데, 페이스북에 보니까 제 매팅님이 어, 우리 동네에서 지난해 사월에 아파트를 짓기 시작했는데 시월에 완공이라고 했는데 삼 개월이 지난 지금 자재가 없어서 내부를 완공하지도 못하고 있습니다. 아, 이쪽 그 제 매팅님은 플로리다 지역에 사시는 분인데요. 지난주 수요일 샘스에 치킨 사러 갔는데 아예 텅텅 비었고 냉동 치킨이라도 사려 했는데 그것마저도 없었다라고 얘기해 주시는데요. 예. 저희 조지아주 같은 경우, 저희가 지금 살고 있는 애틀랜타 지역 같은 경우에는 치킨은 있는데, 예, 소고기가 안 보이더라고요. <laughs> 소고기, 돼지고기는 정말 뚝 떨어, 특히 소고기는 정말 싹 없어져 버렸고요. 예. 그 닭고기는 그나마 조금 좀 남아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이게 지역마다 조금씩 차이가 좀 있는 것 같고, 아파트 공사 같은 경우는 정말 그 플로리다만 그런 것이 아니라 전국적으로 지금 다 비슷한 현상을 겪고 있습니다. 자재들이 제대로 오지를 않아가지고 지금 뭐 공사가 진행이 되질 않는 이런 상황 계속되고 있고요. 어, 댓글 읽어드리기 시작한 김에 이왕 이제 저 럼블 쪽에 한번 넘어가 보면은요. 진원님, 예, 앞으로 비행기에서 파이브지 쓰면 안 되는 건가요? 라고 해주셨는데, 파이브지를 쓰게 해주려고 지금 정부에서는 움직이고 있고 항공사들은 좀 곤란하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고 뭐 이런 상황입니다. 예, 그리고 호랑이님은 어, 아, 그 답변을 해주셨군요. 파이브지 이야기는 우리가 사용하는 전화기 이야기가 아니고 비행기 조종사와 컨트롤 타워 교신을 포지에서 파이브지로 사용한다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어, 정확하게 알고 계시네요. 호랑이님 답변이 정확하게 맞습니다. 지금 이제 파이브지로 비행기의 통신 시설을 바꾸겠다라는 이야기인데, 이 그 관제탑이라고 하죠. 이 관제탑에서 파이브지 시설이 안 돼 있는 곳들이 전 세계적으로 많이 있기 때문에 이것이 항공사 운영에 오히려 지금 항공사들이 파이브지로 바꾼다고 해서 그게 도움이 안 되는 이런 이야기, 잠시 뒤에 뉴스에서 <laughs> 전해드리겠습니다. 그런 이야기가 나온 것이고요. 어, 일리노이주 어, 초등학교의 방과 후 활동으로 사탄교 운영하는 사탄클럽 이야기, 예, 그 호랑이님 그 댓글 그렇게 달아주셨는데 이것도 어, 지난주에 보도가 돼서 상당히 논란이 됐던 이야기죠. 저는 전해드리지 않았었습니다만은 그 방과 후 학교 프로그램, 더군다나 초등학교 학생인데 일리노이주에는 이 그 사탄 숭배교가 은근히 좀 센가 봅니다. 예, 일리노이주 주 의사당 안에도 들어와가지고 뭐, 어, 크리스마스 때 막 그 무슨 뭐, 예, 염소, 염소 대가리 막 이렇게 전시하고 막 이렇게 하던데, 그 사탄 숭배교를 섬기는 사람들이 주정부에 있어서 그런 것인지 뭐 어떤지 잘 모르겠습니다만, 뭐 종교의 자유를 인정해주는 뭐 이런 헛소리들을 거기서 하고 있는 것 같은데, <laughs> 하여간 예, 자유를 인정해준다라는 게 그냥 니들 맘대로 하고 싶은 대로 막 해라라는 것이 아닌데 왜 거기에 자유가 나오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예, 하여튼 그 일리노이주에서는 그 이 사탄 숭배교에 빠져 있는 사람들, 그리고 그, 아, 그 사람들이 이 초등학교 학생들 방과 후 수업에도 지금 삐집고 들어와 있다라는, 이건 상당히 심각한 이단 종교들, 이단 종교들이 점점 세력을 확장해가는 부분들에 대해서는 지역사회가 지금 같이 관심을 가져주셔야지, 안 그러면은 상당히 심각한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근데 다른 거라면 모르겠는데 특히 이 사탄 클럽 이런 것들을 갖다가, 예, 사탕 주는 데가 아닌데 왜 그런 데다가 애들을 보내는 건지. 예. 그 터커 칼슨 어, 투나잇 프로그램에서 Satanic Temple 관계자와 인터뷰한 동영상 주소를 내주셨군요. 네, 저 럼블에 들어오시면은 이 주소 보실 수 있습니다. 네, 그 요즘 이제 그 주류 사회에서는 주류 사회에서는 이제 유튜브 떠나서 혹은 이제 뭐 구글이라든가 뭐 아니면 저 페이스북이나 트위터 이런 곳들을 떠나서 지금 표현의 자유를 인정해주는 다른 플랫폼들, 게터 닷컴이라는 갭 닷컴, 팔러 닷컴, 럼블 닷컴 이런 쪽으로 지금 옮겨가려고 하는 그런 운동들이 아주 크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게 작게 일어나고 있는 게 아닙니다. 지금 움직임이 상당히 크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럼블 같은 경우에도 보면은 과거보다 훨씬 더 많은 이용자들이 이용하고 있는 모습들 저희가 보고 있습니다. 근데 아직 한인 사회에서는 이제 미주 한인 사회에서는 아직까지는 페이스북이나 유튜브, 유튜브, 트위터 이런 에, 전통적인 에스엔에스를 이용하시는 분들이 아직 훨씬 더 많고요. 그분들은 이제 이미 거기에 많이 예, 적응이 돼 있기 때문에 다른 소셜 네트워크 쓰라고 하면은 많이 불편하셔서 잘 옮겨오지 못하시는데, 지금 이제 일단 주류 사회에서는 거대한 흐름이 이, 이미 생겼습니다. 이동하고 있는 소셜 네트워크 기반 플랫폼을 옮겨 다니는 그런 어, 이동이 이미 시작이 됐다는 점 기억해 주시면 좋겠고요. 어, 어쩌면 언젠간 이제 여러분들도 아마 옮겨야 되지 않을까, 예, 저도 마찬가지고 그런 때가 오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해봅니다.